아! 브라보! 그냥 진짜 만들었대. 나 거짓말 안 하잖아. 아, 뭐야?
죽어서 다시 돌아갈 순 있는데 <laughs> 문이 닫혀가지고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뭔 소리야? <laughs> 그런 게 말이 되나, 씨발. 어, 뭐야? 야!
죽으면 안 되나요?
어? 아, 미르 M, 뱅가드 M, 베가본드. 아, 진짜 편하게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나는 마음에 드는 게 옛날 원작에 더 가깝게 게임이 돼가 그게 너무 좋아. 이런 움직임도 봐봐. 이게 지금 탈컷 타고 뛰어가는 장면인데 라박이 뭐야? 이제 라바가 나와봐라. 1대1 한번 하자. 라바가 하나. 아, 저 몽키야 이가? 이 스바람이. <laughs> 오호, 이 사람들은 뭐고? 아, 죽으면 다 일로 가는 거야.
걸요?
다 나와! 잠깐만, 전마 왔다. 잠깐만, 1대1 한번 할게. 물량 없거든?
오빠 그리고 스킬이 다 장착이 안 된 것 같아요.
왜? 스킬이 장착 왜 안 됐어?
저희 보호막도 되고 해가지고.
와, X나 약하네. 꺼져라 이 스바람아. 아니, 뭔 아이스크림이가 빵빠레가. 내가 먼저 또 때려 맞고도 요런 애들 한 대 때려보면 그냥 끝납니다. 봐봐라, 어떤 놈 스킬 맞고 그냥 그대로 그냥 가라. 피도 안 빠집니다. 그대로 꺼지고. 아, 물량 안 붙다. 잠깐만. 아, 잠깐만 있어봐. 원숭이 어디 갔노? 원숭이 와봐라. 원숭이 일로 와봐. 원숭이 아무것도 못한다. 저 피 봐라, 원숭아. 원숭아, 좀 꺼져래. 그래, 약해 고야노. 자, 다이. 끝. 심마이 아이스크림. 만다라, 이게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하나의 부가적인 옵션입니다. 여러분들 만다라. 이거는 활성했네. 술사가 마법이 좀 중요하거든. 자, 5까지 갈게요. 4다. 야, 대박.
오, 나이스.
자, 마지막 5 찍으면 어우, 이거 하라 갑니다, 여러분들. 자, 4요.
실패하면 떨어지기도 합니다.
나이스! 바로 이거 아이가 전투력 껑충. 그럼 무조건 마법이야.
오, 나이스.
우리보다 레벨 낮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아. 자, max 또 찍어봤다. 우와, 뭐야? 난닝구에
20% 확률을 그냥 뚫네요, 오빠.
이 만다라 시스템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 보시면 됩니다. 난닝구의 운빨은 미르 M에서도 통하겠다. 자, 그러면 방금 받은 무기를 편안하게 강화를 해볼게요. 강화, 감정 뭐 이런 순서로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편안하게 여기는 바로 발라버리고. 대성공 덕분에.
오, 나이스.
아니, 10대가 모든 공격력이 만약에 24가 붙으면 녹색보다 좋은 거 아이가. 그래 생각해야지. 그죠?
야, 강화석 몇 개 없다 이거.
지금 낮은 강화석밖에 없어가지고.
와, 9다! 와, 이래도 되구나. 7에 이거는 뭐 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랜덤으로 그냥 이래 터져버려.
<gasps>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좋겠다.
와.
뭐 따로 뭐 축을 구해가지고 뭐 1단계를 띄우거나 그러면 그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잖아. 근데 이렇게 일반으로도 7에서 그냥 9가 떠버리네. 야, 10 한번 가보자.
하네요.
이거 보니까 20강까지 있네.
21파.
대박. 안 터졌어. 대박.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와.
생각보다 잘 안 터지네요.
나! 브라보! 바로 이거 아닙니까? 10강 진짜 만들었대. 나 거짓말 안 하잖아.
<laughs> 10강!
10강부터 파란색이네. 그러니까 5,
아, 10강부터 파란색이네요.
10, 5, 10, 15, 20 5단위 위주로 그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여러분들.
오.
가래 파괴돼. 일단 요거 감정 좀 할게. 최소 마법이 13인데 옵션을 왜 최대치를 우리가 볼 수가 없네?
어떤 옵션이 붙는지 이런 것도 계속 감정을 해봐야지 좀 알 수 있는.
5회 감정 눌러볼게. 5회 감정은 뭐야? 아, 여기서 내가 선택하는 거야?
네, 선택하시면 돼요. 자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오. 만약에 내가 이거를 고르면, 적용을 누르면 이게 적용된다 이 말입니다. 현재는 저거 최소 우리 마법이 나와야 되는데. 아, 5회짜리 이거 감정 재밌네. 제일 좋은 게 어디까지 나오는가 그게 궁금하다니까. max가 뭔데?
음.
최대 파괴 22 카로 이거. 와, 이거 개사기다. 이거 전사들.
아,
이야, 이거는 뭐 진짜로 본섭 때 열려가 이런 옵션 나와버리면 그냥 뭐 전사들은 미쳐버리겠네.
아, 20까지 뜨네요, 지금.
마법 11? 아, 이거 아닙니다. 더 높은 거 해야 돼요. 일단 개수가 80개 남았으니까 5회씩 한 번에 돌릴 수 있어야 돼. 야, 같은 장르가 두 개도 붙네. 이거 미쳤네. 마법이 세 개도 나오겠는데? 마법, 마법, 마법. 안 그래?
아, 그렇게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야, 이거 뭐야? 최소 마법에다가 최소 마법에다가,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최소 마법, 최소 마법.
파! 야, 5번 봐봐. 하나씩 알아가네요. 이거 알아가는 재미가 있네. 21까지 올라가네. 최대 최소 마법 마법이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아이가 3번하고 4번 봐봐. 골 때린다. 마법이 19다. 19에다가 최소 마법.
어,
이거는 뭐 3번 그냥 고르면 된다. 이러면 여기 딱 붙어 있잖아. 이 마법 이거 여러분들 마법 1 올리는데 얼마나 빡신데 맞지? 아까 봤잖아. 던전을 한번 가볼까? 파티 던전은 어떻게 돼가 있냐? 나 저번에 못해가 너무 허전했어. 자, 방 엽니다. 자, 바로 입장 가자고. 자, 가자. 그냥 자동 누르면 전투. 내가 술사인데. 어우, 스킬 봐봐.
술사로 가면 완전 몹이 녹을걸요, 아마.
나 이거 던전에 몹도 그냥 녹일 수도 있는데. 야, 여기다. 와, 무슨 일이고. 야가 보스야? 야, 장비 하나 더. 야, 이거 희귀 나온대. 희귀 풀탱 낄 수 있겠다. 야, 뭐 약하네.
<laughs>
술사들 빙글빙글 돌아. 한타 때리고 두 방 때리고 독독. 자, 뒤로 살짝 빠져서. 내 따라오나. 몽키한테 가라, 몽키한테.
지금 딜이 제일 센 사람한테 어글이 끌리는 상황이어가지고.
내가 딜이 좀 좋으니까. 아, 충분히 잡겠는데 우리 파티원으로. 야, 이거 신선하다. <laughs> 아니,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laughs>
조작도 겁나 쉽고 바닥 까는 것도 피하기 쉬워. 물려가고 나머지 다 자동이야, 마나랑. 아, 빨리 오픈 좀 하지. 왔다. 이거 야, 금방 잡는다 얘들아. 이거 경험치가 장난 아니다.
보스 잡고 나면 우펀으로 보스 그 토벌 보상 옵니다.
여기 가보자. 볼모의 무덤 하나하나 다 가봐야 되겠다. 볼모의 무덤 팔찌 주네요.
여기 던전 조금 빡셉니다.
이거 필살기 경험치 좋다. 야, 스킵해라. 2명, 3명, 4명 누가 안 했노? 눌러라 임마. 내가 안 했다.
주둥이 맘대나요?
어? 와, 저 먹어 이거. 야, 집중해라 이번에. 이거 보통 놈 아니다 이거. 돼지 이거. 자, 찍히면 그냥 돌면 돼. 내처럼 이렇게 돌면 된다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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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겠네 이거. 안 움직이노? 야, 안 움직이노 임마. 아, 안 움직이노. 이러면 다른 사람이 안 맞는다고. 머리를 써라. 자, 다른 사람이 이제 더 돌아! 어글 먹기죠 그게. 아, 뭐야.
죽어서 다시 돌아갈 순 있는데 문이 닫혀가지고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뭔 소리야? <laughs> 그렇게 말이 돼, 씨발. 뭐야. 야! 야! 나 문 열어줘! 얘들아! 아, 진짜 다 꼈다 이거. 점프 안 되나? 아예 그러면 뭐 한번 죽으면 끝나네. 그런 거 같으면 나 똑바로 했지 찐텐으로. 아니, 이거 안 열린다 이거. 대박. 보상 들어온다. 어? 와, 자꾸 나니까 문 열리노 이거. 와, 아이템. 야! 반지! 야, 이 스바로마 그 놔둬라 놔둬라 흐리띠. 대박. 야, 아이템 뭐야 이거? 와, 하나도 못 먹었다. 일단 이게 여러분들 던전의 가장 지금 우리가 갈 수 있는 max. 자, PVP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CBT니까 뭐 죽었다고 억울해하지 마시고요. 충룡님, 자, 요까지만 게임하세요. 조용하게 보내줄게요. 이거 덤빕니까? 쓰리 술사한테? 하나, 둘, 데미지 나 셉니다. 자, 보호막 킬게요. 자, 마지막 마무리 할게요. 얼음.
야, 모바 저 죽여버려. DS 죽여버려. 야, 모바. 마 힐도 봐라, 힐. 힐이 없어. <laughs> 도산데 힐이 없대요. 정말로 본 서버가 오픈되면 진짜 재밌는 그런 방송 미르M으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기대 많이 하시고 오픈 날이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정해진다면 난닝구가 빠르게 공지와 여러가지 글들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딱 두 번 해봤거든. 충분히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어요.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